세라야, 오늘 할머니 와. 오늘 할머니 와. 처음으로 보는 거야, 우리 할머니.
지금 할머니 비행기에 있어.
우리 지금 할머니 비행기에 있어. 좀 이따가 할머니 보자. 좀 이따가 할머니 보면은 울지 말고 빠빠 해줘야 돼, 알겠지? 안녕 해줘야 돼.
뭐야? <laughs> 우리 공주 예쁘게 입고 가자. 세라가 응아를 아예 하고 가면 좋을 텐데 아직도. 공주 일로 오세요.
할머니 와, 할머니.
공주 일로 와.
할머니 와.
이따 옷을 벗어.
할머니 와, 할머니.
진짜 미쳐버리겠네. 시, 시, 시작. 따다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어, 세라 얼굴 보이지? 얘 이거 보는 거 좋아해, 맞아. 까꿍. 세라 얼굴이 보여. 아이고, 좋아.
세라야, 할머니 만나러 가자.
공항 가자.
할머니 만나러 가자, 세라야. 박수. 세라 박수.
박수. 박수, 세라.
박수. Nope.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흥분했지?
지금 다 됐어, 다 됐어.
내가 볼 때는 너 엄마 만나자마자 운다.
아니야.
진짜 안 울 거야?
어.
너 지금 텐, 텐션이 되게 up됐어. 완전 하이 텐션이야.
어. 어디야? <laughs> 미쳐버리겠네, 진짜. 네, 네, 네. 아, 저긴가?
어.
여기야? 아.
긴장돼?
어. 심장이, 어머, 쟤 꽃다발 들고 난리 났네. 아. 심장이 너무 두근두근. 숨이 안 쉬어져.
그 나오는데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어, 진짜 많다 사람. 야, 이거 완전 코로나 끝났다 야 여기는.
큰일 났네.
와, 여기야 여기 바로 앞에.
아, 이거야?
여기 터미널 공사 중이라서 좀 아 복잡해.
어디 저기서 저기서 올라오잖아.
어, 아, 저 저기로 가면 되겠다.
무사히 공항에 왔는데 말이지.
진짜 떨린다, 진짜.
아니, 담벼락 우리가 하나 차지했어야 되는데.
진짜 떨린다. 아, 아. 지금은 오후 두 시 이십 분이고요. 육 분 뒤에 어머니가 도착하세요.
왔다는 거야.
저기 첫 번째 케이 이십일 Korean Air 인천 on time 정시라고.
어, 보여. 그러니까
이십육 분에 오겠다 이거지. 이십육 분이니까.
이게 도착했다며. 아직 그럼 멀은 거 아니야? 입국 심사 짐 찾고 하려면?
찍어줘? 세라 찍어줘? 세라가 지루해. 우리 세라. 네, 금방 할머니 올 거야. 할머니 올 거야. 할머니 올 거야. 대한항공 스튜어디스 나왔어. 이제 조만간 어머니 나오시겠지.
아까 입국 심사 줄이 일곱 줄이라고. <laughs>
지금 아 코로나 끝나고 나가지고 사람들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어.
그래.
엄청 길어. 어, 대한항공 스튜어디스.
세라가 점점 한계에 다다르고 있어. 짜잔!
세라야, 너 할 수 있어. 우리 지금 한 시간 반째 기다리고 있다. 할 수 있어, 세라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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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가야 돼. 엄마 왔어, 엄마 왔어.
나 눈물 날 것 같아. 어, 엄마 봤어, 오빠? 엄마야. <laughs> 엄마, 일로 나오면 돼. 세라야. 어, 눈물 날 것 같아. 세라야, 할머니. 어딨어?
Uh, my friend's car.
어디 계셔?
여기, 여기, 저기. 엄마!
Sorry, we gotta get out the way.
세라야, 할머니. 세라야? 아이고, 우리 세라. 세라야, 할머니야. 어, 알아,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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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일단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 내가 이거 드릴게. 아니, 아니. 엄마, 괜찮아, 잘했어? 엄마, 그거, 이거 잘, 잘 닫아, 닫아. 이거 컵이야.
잠깐만, 우리 이제 정리를 하자. 세라를 태워야겠다.